안녕하세요, 한결튜브입니다. 제가 이 축구장에서 시작하는 이유는 제이 회 건축대회를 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건축대회는 디스코드에 들어가셔서 건축대회 탭에서 이제 구독 인증을 하신 후에 건축대회 탭을 포럼을 눌러서 이제 거기에 자신이 만든 건축물을 올리시면 됩니다. 거기에 올리신 후에 제목에는 올리신 후에 제목은 그 건축물의 이름과 사진 아래에는 추가 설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은 위에서도 찍어도 되고요. 어디에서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찍어도 괜찮고요. 네, 주제는